절대값 기호를 포함한 2차 부등식에 대한 얘기입니다. 많은 얘기들이 나와 있는데 결국은 그냥 절대값의 정의만 이해하시면 돼. 우리가 절대값이라는 친구에 대해서 이해를 좀 하고 갑시다. 절대값이라고 하는 것은 엄밀히 얘기하면 두 점 사이의 거리야. 두 점 사이의 거리. 예를 들어서 절대값 3-1이라는 것은 수직선상에서의 3과 1 사이의 거리를 묻는 거니까 결국 2라는 결과를 얻게 되는 거죠. 두 칸이란 얘기야. 또한 절대값 1-3도 어떻게 되겠어? 숫자만 바뀌었지만 1과 3의 거리는 어차피 2란 말이야. 그러니까 절대값은 음수가 아닌 양수값으로 계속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얘는 두 점이 보여. 근데 얘는 안 보여. 그럼 뭐야? 빼기 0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원점, 두 점은 두 점인데 만약에 이렇게 숫자가 하나 있으면 이걸 원점에서의 거리 이렇게도 해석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렇죠? 자, 따라서 지금 여기 절대값 fx가 c보다 작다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예를 들어서 그냥 3이라고 해보자. 그럼 원점에서부터의 거리가 3보다 작다는 것은 원점에서 3을 넘어가면 안 된다는 얘기잖아. 맞죠? 3보다 작은 곳에 있으라니까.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가면 3이 있고 왼쪽으로 가면 빼기 3이 있죠. 그래서 이런 결과가 나온다는 거지. 그럼 이게 3이 아니라 양수인 어떤 c였다면, 여기가 마이너스 c가 되고 이쪽은 플러스 c가 됐을 거야 라는 얘기를 여기에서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얘 크다라고 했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크다라고 했다면 이제 벗어나는 거잖아. 그치? 얘를 벗어난다. 예를 들어서 좀 이해를 먼저 도와야 하니까 이렇게 됐다 그러면 원점에서의 거리가 3보다 컸으면 좋겠으니 결국 원점에서 3이라는 그 숫자를 넘어가야 한다는 거지. 3보다 크거나 또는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반대편으로는. 자, 이런 의미가 있으니 여기가 양수인 어떤 C값이 들어왔다면 음수는 당연히 안 되겠죠. 양수인 C값이 들어왔다면 C보다 크고 마이너스 C보다 작다라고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그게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요거를 이제 적용을 해봅시다. 지금 이렇게 표현이 돼 있단 말이야. 그쵸? 근데 절대값 x라고만 되어 있어. 그러면 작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첫 번째 앞에서 설명한 대로 x만 남겨놓고 한번 보내볼 거야. 그럼 2 이렇게 되겠지? 크다가 되겠지? 이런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쵸? 그러면 이 개념을 그대로 적용하려고 하다 보니 여기에 지금 x가 있어. X가. 그러니까 이 개념으로 갖고 푸는 게 오히려 이 경우는 복잡합니다. 이게 숫자가 되면 좋은데, 왜냐하면 얘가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단 말이야. 그죠? x제곱 빼기 2라는 거는 모르는 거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 이쪽이 얘처럼 숫자이거나 x가 아닌 문자가 오면 이렇게 우리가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는 이 개념을 바로 적용하는 것보다는 절대값 속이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구분해서 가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와 두 번째, x가 0보다 작을 때로 나누어서 갈 거예요. 그러면 절대값 속이 0보다 크다는 것은, 절대값이 0보다 크다는 것은 그대로 나오죠. 예를 들어서 절대값 2는 이 절대값 속이 양수기 때문에 그대로 나옵니다. 절대값 마이너스 2는 절대값 속이 음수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플러스로 바꿔. 이런 메커니즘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x가 0보다 크다는 것은 그대로 나와서 이렇게 만들어지고 자연스럽게 연립부등식 형태가 되는 거야. 0보다 작으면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오니까 플러스 x로 바뀔 것이고 자연스럽게 연립부등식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얘 해결하시면 x-2, x 플러스 1이 0보다 작다죠? 0보다 작으면 구간이 하나가 나와서 빼기 1부터 2까지라는 결과를 얻게 돼요. 그렇죠? 그러면 빼기 1에서 2까지와 0보다 크거나 같다의 공통 범위를 우리가 찾아야 하니까 마이너스 1에서 2까지라는 범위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형성이 되고, 그 다음에 0보다 크거나 같다가 이쪽에서 이렇게 형성이 되겠죠? 크거나 같다니까 오른쪽으로 할 거란 말이야. 이 구간이 겹치는 겁니다. 따라서 첫 번째 영역에서의 범위는 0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다가 되는 거야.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이것도 풀어내야겠지? 그러면 얘가 또 어떻게 되나요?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 이렇게 돼서 얘도 작으니까 어떻게 돼? 마이너스 2에서부터 1 사이가 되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2에서 1 사이니까 얘도 이렇게 하나의 영역을 만들겠죠. 그리고 0보다 작다니까 어떻게 되겠어? 0이 이쯤 있고요. 작다니까 이렇게 갈 거야. 여기가 겹치죠. 그래서 마이너스 2에서 x가 따라서 마이너스 2에서 0까지가 되는 거야. 그리고 우리가 인위적으로 두 구간으로 나눴으니 마지막엔 요 결과와 요 결과를 하나로 묶으셔야 돼. 근데 잘 보면 마이너스 2에서 0으로 왔다가 0에서 2까지인데 여기에 등호가 보이죠? 여기 등호가 없고 여기 붙어버린 거지. 쭉 이어진다는 얘기야. 따라서 최종적으로는 마이너스 2에서부터 그죠? 어디까지? 2까지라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 다시 무슨 말이냐? 이 얘기야. 마이너스 2에서 0까지가 이렇게 있다. 0에서 2까지가 있는데 이 등호가 여기를 메꾼다는 거지. 그래서 0에서부터 2까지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마지막은 공통 부분을 찾는 게 아니라 하나로 모으는 과정이니까 빼기에서 2까지가 된다는 거야. 이해되시죠? 그래서 절대값이 하나가 나오면 이렇게 해결할 수 있고요. 이제 함수 그래프를 그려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게 더 빠를 수도 있어, 현재는. 네, 그건 나중에 조금 더 어려운 문제에서 적용을 해보시고요. 여기서는 어쨌든 빼기에서 2까지가 돼서 정답은 알파가 마이너스 2고 베타가 2니까 빼기 1이라는 결과를 얻게 되는 거야. 이 친구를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를 구해달래. 그러면 얘도 여기에 지금 x가 있잖아. 그쵸? 그러니까 좀 복잡해서 영역으로 나누어서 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x가 5보다 크거나 같을 때, 즉 x 빼기 5가 양수일 때죠. 두 번째, x가 5보다 작을 때. 그럼 얘가 0보다 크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5x 하고요. 0보다 크니까 x 빼기 5 이렇게 나오겠지. 이쪽은 x의 제곱 마이너스 5x 하고요. 그 다음에 작거나 같단 그대로인 상태에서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와서 다음과 같이 정리될 겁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연립부등식이 만들어지지.
그래서 정리를 하시면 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5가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고, 정리를 해보시면 x 마이너스 5, x 마이너스 1, 0보다 작은 거니까 1에서부터 5까지 이렇게 나오겠지. 그러면 공통범위를 이제 찾으셔야죠. 이게 자연수 연립부등식이 있으니까. 그러면 하나는 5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되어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찾아놓은 범위는 1에서 5까지죠. 여기가 1이 이렇게 있고 5가 이렇게 있는 거지. 그래서 딱 하나, x가 5라는 곳에서 딱 겹칩니다. 그래서 일단 하나의 해는 찾았고요. 자, 두 번째, x의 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가 0보다 작죠? 그래서 x 마이너스 5와 x 플러스 1로 정리가 돼요. 작으니까 마이너스 1에서 5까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개의 공통 부분을 또 찾아봐야겠지. 그래서 확인을 해보면 하나는 5보다 작아요. 이렇게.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빼기 1에서 5야. 여기가 빼기 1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 5가 이렇게 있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가 겹치면서 여기는 겹치지 않아. 왜? 검은색은 지금 등호가 없어서 빵 뚫려 있는 상태라고. 그렇죠? 그래서 공통 부분이 마이너스 1보다는 크거나 같지만 5보다는 작거나 같다라는 결과를 얻게 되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저 두 영역에 대하여 우리가 공통 부분을 찾으셔야 하니까, 공통 부분이래 정정. 이제 합치는 과정이니까 전체를 다 하나로 모으는 과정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여기가 5가 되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1인데 여기는 색칠이 돼 있죠. 등호가 있으니까. 그리고 이 5가 여기를 메꿔주게 됩니다. 따라서 빼기 1 이상 5 이하의 결과를 얻게 되고, 정수의 개수니까 자, 빼기 1부터 5까지지. 등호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개수는 뒤에서 앞에 걸 빼고 1을 더한다 그랬죠. 그래서 총 7개가 나오게 됩니다. 다음에 해를 구해달라 그랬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지금 이쪽에 숫자만 나와 있죠. 그러면 얘는 얘를 간단하게 정리를 할 수 있는데 굳이 영역을 나누지 않아도 x-1이 3보다 크거나 또는 x제곱 마이너스 1이 빼기 3보다 작다라고 할 수 있지.
그건 왜 그래요? 절대값의 정의를 잘 이용해 보면 얘가 0이고 여기가 3이고 얘가 빼기 3이란 말이야. 그러면 원점에서부터의 거리를 우리가 절대값이라고 그랬는데 이게 몇인지 모르겠으나 그 녀석이 3보다는 크다는 것은 3이라는 그 구간 넘어가야 거리가 3보다 큰 아이들이 나오겠지? 그러니까 결국 요 구간과 요 구간이 된다는 거야. 그러니 3보다 크다, 빼기 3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 얘 정리를 해보면 x의 제곱 마이너스 4가 0보다 크다가 되고요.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가 0보다 크다가 돼서 큰 거보다 크고 작은 거보다 작다, 크크작작이죠. 그래서 2보다는 큰 거보다는 크니까 x가 2보다는 크거나 또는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다라는 결과를 얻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x의 제곱 넘어와서 플러스 2가 0보다 작죠. 근데 보세요. 제곱을 했어. 그러면 양수란 말이야. 근데 어떻게 더했는데 음수가 나와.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없다. 즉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최종 결론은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또는 x가 2보다 크다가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 문제는 이렇게 가는 게 이제 제일 좋은데, 나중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제 이 절대값을 의미 있게 이해하는 과정이 필요할 때가 생기는데, 그건 결국 절대값 속이 양수냐 음수냐에 대해서 우리가 논해야 한다는 거야. 근데 만약에 저기가 그냥 x-1이다 이러면 1보다 크다 작다 바로 보인단 말이야. 그 구간이. 근데 쟤는 안 보여. 그러면 어떻게? 그래프를 그려서 확인하셔야 합니다. 일단 여기는 끝났어. 이 풀이는 일단 잊어버리시고요. 잊어버리시고. 자, 나는 x의 제곱 빼기 1을 그릴 거야. 그러면 이렇게 그려질 거야. 여기가 빼기 1, 여기가 1. 요게 y는 x의 제곱 빼기 1이라고 보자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지금 절대값 속을 그린 겁니다. 절대값 속을. 그러면 얘는 여기는 음수고 여기는 양수란 말이야. 그쵸? 그러니까 구간을 어떻게 나눌 수 있다? 첫 번째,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또는 x가 1보다 크다와 두 번째, x가 마이너스 1 사이에서 1까지 있다. 이렇게 구간을 나눌 수 있다는 거지. 그러면 이 구간은 이 빨간 구간이니까 절대값이 플러스 1 때니 그대로 나올 겁니다. 그래서 x의 제곱 마이너스 1이 3보다 작다. x제곱 빼기 4가 0보다 크다가 돼서 x는 2보다 크거나 또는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다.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그러면 저 정보들을 수직선상에서 표현을 해보면 마이너스 1과 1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현재 이런 구간이죠. 그리고 이 녹색은 마이너스 2니까 얘보다는 작다. 이 구간이죠. 그죠? 그 다음에 2보다는 크다. 이 구간이어서 요거 두 군데가 겹치는 거야. 따라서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또는 x는 2보다 크다는 게 확인이 되죠. 두 번째, 요 경우는 절대값 속이 음수니 마이너스를 붙여서 빼기 x의 제곱 플러스 1이 3보다 크다가 되고 x의 제곱 넘어가고 얘가 넘어와서 마이너스 2보다 작다가 돼서 이런 경우는 존재하지 않는다. 왜? 제곱을 했는데 어떻게 음수보다 작냐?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얘가 해가 되는 겁니다. 근데 앞단에서 구한 거랑 비교해보면 동일한 결과가 확인돼. 그래서 얘가 2차일 때는 이렇게 2차 함수를 이해해서 구간을 나눠야 한다는 좀 불편함이 있죠. 하지만 이 과정은 이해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